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카라반 밖에 풍경을 좀 보여드리려 하거든요. 보시면은 오늘 하늘도 푸르고 밖에 살짝 보이면은 딱 좋아 보이시죠? 저희가 앞쪽으로 가면 view가 엄청 좋은데 또 이 큰 카라반을 갖다가 앞에서 계속 대나려고 하니까 그리고 뭐라 하는 거 아닌데 그냥 혼자 좀 미안한 마음이 들어갖고 뒤쪽으로 대놨거든요. 보시면은 그래도 잘 보입니다. 저 사이사이로 잘 보이고, 어, 한 바퀴 보시면은 여기 이제 초당 옥수수, 지금 제주도에 이제 초당 옥수수 철이거든요. 엄청 답니다. 친구 집에서 얻어와서 지금 먹고 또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화장실. 오늘 이제 저희 조카가 있어가지고 조카 이제 낮잠 잘 수도 있으니까 위에는 닫아놨고, 근데 바람이 너무 잘 불어가지고 엄청 시원합니다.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와서 좀 카라반 정리 좀 하고 아이들은 집사람하고 바로 바로 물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자, 카라반. 자, 오늘도 역시 주말이라서 엄청 사람들 많이 오셨어요. 저희 카라반. 자, 가보겠습니다. 물 색깔 끝내주네요. 아유.
Trying not to get a better sense of where we are. It ain't easy, we can only go so far. 'Cause every time I get close enough, you just push me out, try to push me out. And I wanna be patient with us, but it feels like you're giving up. I see a difference when I look in your eyes. Eyes. Never a time I wasn't there, right by your side.
저기 보이네. 저기 저기 집사람하고 큰애.
No matter what, whenever you call, I will come running.
저기는 이제 둘째랑 형아 친구 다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But it meant nothing, nothing, nothing to you. You and I have had better days. Can, can we go back to them?
내려가 볼게요.
You and I have had better days. Baby, can we go back to them? Back to them, back to them. Baby, can we go back to them?
서영아, 최서영, 도윤이는?
Back to them, back to them. Can we go back?
보자, 지금 뭐뭐 잡았어?
Can we go back? Yeah. Can we go back? Yeah.
Maybe one day I'll learn my lesson. Let you go and try moving on. But every time I do, something pulls me back. There was never, never, never a time
자, 저렇게 쭉 보시죠.
right by your side.
평일에는 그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빠지거든요. 주말에는 이렇게 캠핑 오신 분들도 많고 나들이 오신 분들도 많고요.
You and I have had better days. Can, can we go back to them? You and
보자, 새우도 있고 고기도 있고.
Baby, can we go back to them? Back to them, back to them. Baby, can we go back to them? Back to them, back to them. Can we go back?
여기가 아이들이 놀기 좋은 곳이, 놀기 좋은 이유가 물이 얕아요. 물이 특히 물이 빠졌을 때는 엄청 얕아서 멀리 가도
You and I have had
깊지가 않아가지고 아이들 놀기가 진짜 좋습니다.
Can we go back? You and I. Can we go back? Back to them, back to them. Baby, can we go back to them? Back to them, back to them.
그렇게 손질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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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아, 물고기 진짜 크네.
어?
전동. 얘는 물고기 엄청 싱싱하네.
어. 사장님, 이거 조금 얇게 썰어 주실 수 있어요? 그때 사준 게 좀 많이 두꺼워가지고 애랑 먹으려고. 네.
예, 뭐 원래 이거는 좀 두껍게.
아, 그래요? 그러면은 두껍게도 반 해주시고 얇게도 조금만 주세요.
어린이용.
네네, 어른용 이렇게 주세요. 네. 이거는 얇은 거 있다, 자기. 어. 근데 두껍게 먹어야 맛있대. 우리 두껍게도 먹고.
음.
맛있어?
응.
아, 한치. 지금 비쌀 때.
나중에 되면 싸져, 이제?
어, 좀 싸진다. 한참 올라올 때.
지금 유월 말인데, 지금 또 한참 올라간 거 아닌가?
음.
음.
Thank you. 건배.
음. 음.
작은 거 한 마리 만 원 정도입니다. 지금 이게 작은 거 세 마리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한 마리에 만 원 정도. 근데 이게 쌈이랑 이런 거 다 주면 마트보다 비쌀 줄 알았는데 횟집이 이렇게 따지면 마트보다는 조금 저렴한 것 같기도 하고 비싸진 않은 것 같아, 맞지?
어, 마트보단 싸지?
음, 비싸진, 어, 마트보다 좀 싼 느낌, 살짝 싼 느낌이 있습니다. 횟집. 저 너무 좋네요. 와.